네, 안녕하세요. 고쳐주는 삼촌 성형외과 전문의 송승욱입니다.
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장진우입니다.
오늘은 좀 무거운 주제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페이닥터와 섀도우 닥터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페이닥터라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일단 제가 페이닥터입니다.
네, 본인이 페이닥터고 저도 예전에 페이닥터였던 시절이 있었거든요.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전공의 시절을 거쳐서 그 다음에 이제 전문의 자격증을 따게 되고, 그 뒤로 이제 당장 돈이 없기 때문에 어딘가로 취직을 하든지 어쨌든 노동을 해서 돈을 벌어야 되는 <laughs> 똑같은 직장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치.
저도 이제 당장 돈이 없기 때문에 시크릿 성형외과에 고용이 돼서 송승 원장님께 월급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월급을 드리고 있습니다. <laughs> 네. 뭐 페이 닥터라고 하니까 뭐 돈을 받으니까 뭔가 좀 부정적인 느낌이 있는 것 같기도 한데 그냥 월급 의사라는 뜻이거든요. 시청자 여러분들도 대부분 뭐 개인 자영업자거나 사업자가 아니시면은 회사에서 월급을 받잖아요. 그냥 월급 받는 의사를 페이 닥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대학병원에 근무하시는 분들도 대학병원이 있고 그 병원에서 월급을 받으면서 봉직의로서 근무를 하는 형태거든요.
어쨌든 의사가 대부분은 저기 일반 사람들은 개원을 무조건 한다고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그 의원의 원장 이런 단어와 페이닥터라는 단어를 이제 약간 비교하면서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중간 단계나 또는 뭐 페이닥터로 이제 원장의 업무를 하시는 그런 형태로 일하시는 의사 선생님들도 많이 있습니다.
음, 페이 닥터도 원장님이에요. 예, 결국은 그냥 대표 원장이 아닐 뿐이지 그냥 똑같은 그냥 원장입니다.
페이닥터는 대표 원장님보다는 환자의 진료에 조금 더 집중을 해서 일을 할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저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래서 대표 원장님은 아무래도 뭐 임대법이나 뭐 세금, 뭐 각종 노무관계, 뭐 직원들 관리부터 시작해서 짜잘한 것들을 신...
흰머리가 늘었어.
<laughs> 신경 쓸 게 굉장히 많고, 결국에는 이 병원이라는 것도 일반적인 기업이랑 똑같은 형태이기 때문에 각종 그런 법을 다 숙지를 하고 경영을 해야지 이제 병원을 저기 할 수 있고 저희의 월급을 또 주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응. 조금 뭐 개원하면은 조금 돈을 좀 더 벌 수 있다는 그런 기회가 있긴 있지만은 그만큼 사실 신경 쓸 일도 많고 스트레스도 훨씬 많이 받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한테 있어서 페이 닥터는 약간 그리운 과거? <laughs> 예, 섀도우 닥터는 딱 봐도 긍정적인 느낌이 아니잖아요.
이름만 딱 들어봤을 때는 뭔가 좀 멋있는 느낌은 들었는데 <laughs> 옛날에 들었을 때는 <laughs> 이거를 이제 진짜 의미를 알아, 알고 나니까 음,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그런 부정적인 단어입니다.
예, 섀도우 닥터는 그러니까 병원이 대형화되면서 사실 좀 생긴 게 많거든요.
음.
왜냐면은 병원이 대형화되니까 그만큼 수익을 창출을 해야 되고 이제 같은 시간 내에서 어쨌든 수술이 많이 돌아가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상담은 뭐 A라는 스타 의사가 상담을 하고 수술은 여러 개를 잡아놓고 나머지 대리 의사들이 뭐 B, C, D, E가 그 수술을 대체해서 수술을 하는 거죠. 이제 환자들은 뭐 수면 마취거나 전신 마취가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 자고 있으니까 모르잖아요. 그렇게 수술을 진행하는 거를 이제 섀도우 닥터 시스템이라고 이제 저희가 표현을 하는데요. 뭐 대학병원에서는 어쨌든 대학병원이라는 거는 수련 기간이기 때문에 그래도 이게 어느 정도 뭐 교수님이 어느 정도 수술을 하고 그다음에 마무리 같은 거는 전공의라는 게 수련 과정을 거치는 과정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뭐 그런 거는 가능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맞습니다.
수련의 과정이기 때문에. 근데 이게 아니라 아예 이거는 환자를 속이고 상담은 A가 하고 A가 수술하는 것처럼 다 얘기를 해놓고 수술은 정작 이제 아예 모르는 B, C, D가 해버리는 이제 수익 창출을 위해서 이제 그렇게 하는 거죠. 약속을 어긴 거잖아요. 그래서 사기죠, 사기.
대리수술 문제가 지금 계속 꾸준히 언급되고 있고 아직 명확한 해결책이 나오지 않았잖아요.
음.
네.
좀 두 분의 의견을 좀 물어도 괜찮을까요?
네네.
네.
주변에서 대리수술 맡기거나 대리수술을 하는 상황을 본 적이 있으신가요?
예, 저는 본 적이 있고 얘기를 들은 적도 있습니다. 그래도 예전보다는 확실히 그 빈도수가 줄고 근절하려는 분위기가 있는 것 같고요. 환자들도 여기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으니까 이제 많이 질문을 하고, 저 같은 경우에는 저는 솔직히 대리수술을 한 적도 없고 시켜본 적도 단 한 번도 없거든요. 근데 이제 다른 원장님이랑 같이 수술을 한 적은 있어요. 예를 들어서 가슴 거상 같은 거를 할 때 혼자서 수술을 하면은 너무 힘들거든요. 그래서 환자한테 이거 혼자서 하면 너무 힘들다. 그래서 다른 원장님이 들어와서 같이 수술을 combine해서 할 거다. 그렇게 동의를 구하고 수술을 한 적은 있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한 적은 없습니다.
저는 페이닥터로 여기가 첫 직장이긴 한데, 아, 이 여기는 뭐 당연히 없고요.
나 안, 안 시키잖아. <laughs>
들어본 것도 뭐 사실 누군가에게 직접적으로 막 들어본 건 아니고 뭐 그렇다더라 이런 그런 느낌으로만 들어봤지 사실 저는 아직 직접적으로 경험해보지 못했습니다. 최근에 어, 기사에서 접한 건데 그 간호조무사가 이제 처음부터 한 건지 모르겠는데 뭐 집도를 했다는 그런 거랑 뭐 기구상이라고 저희는 이제 알- 표현을 하는데 각종 수술할 때 쓰는 그런 기구를 제작하는 회사에서 기구를 설명하기 위해서 나오는 그런 사원분들이 이제 수술을 했다 뭐 이런 게 이제 기사에도 나오기도 하고 막 그래가지고 참 그거를 보면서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수술을 다 했다고 생각을 해도 참 대단하지만 어이가 없고 타 환자들이 봤을 때는 진짜로 황당했을 것 같습니다. 결과가 좋아, 좋으면 이제 모르고 넘어갔을 텐데 만약에 문제라도 생기거나 결과가 안 좋았을 때는 참 뒷감당을 어떻게 할 거며 그런 거에 대한 또 처벌도 확실하게 더 이루어져 갖고 좀 환자와 의사 간의 신뢰관계가 좀 더 많이 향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씨씨티비를 공개하면 다 해결되는 게 아닌가요?
뭐 여기에는 사실 찬반이 많이 나뉘긴 하는데 가슴 수술 같은 거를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런 것들이 다 찍히는데 그 관리 소홀로 인해서 뭐 외부로 유출될 수도 있고 뭐 그런 것들 때문에 반대하는 분들도 있고, 뭐 의사의 진료권을 제한한다 뭐 그런 의견도 있던데, 사실 씨씨티비가 무슨 진료권을 제한하는지 저는 잘 이해가 되지를 않고요. 대리수술 같은 걸 하지 않는다면은 씨씨티비를 오히려 설치를 더 해서 환자나 보호자가 뭐 수술을 실시간으로 보지는 못하더라도 씨씨티비가 설치되어 있음으로 인해서 어, 환자나 보호자가 좀 더 안심을 하고 환자들이 마음 편하게 수술 받을 수 있도록 하는 환경을 만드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뭐 환자만 동의하면은 뭐 씨씨티비 이렇게 까는 거에 대해서 뭐 저는 찬성하는 편이거든요. 왜냐면 뭐 우리는 뭐 섀도우 얘기하는 거 없으니까.
생각을 이거를 진짜 굉장히 많이 해봤는데, 뭐 제도적으로 보완이 어느 정도 된다는 전제하에 저도 뭐 찬성을 하지만, 저는 이런 생각을 한 게, 저희과 수술은 안면부 위주로 하긴 하지만 뭐 예를 들어서 뭐 복부나 뭐 부인과 수술 이런 같은 경우는 일단 전신 탈의를 다 하고 수술하기 편한 자세를 이제 취하고 수술을 하는데, 본인의 그런 몸이 촬영이 되고 있다, 촬영을 한 거를 뭐 예를 들어서 유에스비에다 자기가 들고 다닌다 라고 상상을 한번 해보면은 굉장히 깨림칙할 것 같고 찝찝할 것 같은 느낌이 저는 들긴 하거든요.
가슴 같은 거.
근데 이제 씨씨티비라는 거는 어쨌든 해킹이 안 된다는 보장도 없고 우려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뭔가 제도적으로 다 보완이 되는 과정을 충실히 거쳐서 된다면은 저는 환자와 의사의 신뢰관계를 자정작용을 통해서 하는 거는 좀 쉽지는 않을 것 같고, 뭔가 좀 통제가 어느 정도는 들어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은 장진우 원장님을 모시고 페이닥터, 섀도우 닥터에 대해서 그 차이점과 뭐 의미, 그리고 저희가 뭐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토론을 해봤고, 또 거기에 더 나아가서 대리수술에 대한 것에 대해서도 저희가 논의를 해봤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꾹 부탁드려요.
구독 꾹 부탁드립니다.
안녕.
감사합니다.